오늘 오원석 선수 던진 거 보셨잖아요.
네.
어땠어요?
역시 1군 선수다.
아, 역시 이런
네. 잠실 처음 오거든요, 저.
잠시 처음,
네, 살면서 처음.
박시후 선수도 오늘은 안 올라가, 오늘 예정이 없어요?
아, 대기인데 거의 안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던지고 싶죠.
오늘 박시후의 마음은 조금 더 간절하다. 2년차 입단 동기인 오원석과 자신의 거리가 유난히 멀게 느껴진다. 마운드에서 내려온 오원석의 땀을 식혀주는 박시후. 자신이 꿈꾸는 마운드에 먼저 도착한 동기 오원석이 자랑스러운 마음이다.
박시후 선수랑도 동기고.
네.
박시후 선수는 어떤 선수예요?
시후요? 장난기 많고 약간 까불까불하는데 이제 운동할 때만큼 좀 집중해서 자기 할 거 잘하는 스타일입니다.
아, 그래요?
되게 착합니다.
아, 그래요?
네.
먼저가 아니라 오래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조급해지는 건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좋은 동기가 있다는 건 큰 원동력이 될 것이다. 군필 98년생으로 미래가 창창한 투수 이채호, 선발 투수 대접이 극진한데
오원석 선수 나갈 때 문은 왜 열어주시는 거예요?
선발 저거 손 하다가 찡길 수도 있고 저기 위에서 힘써야 되니까 저 작은 거라도 힘 아끼고.
5회 말 다시 마운드에 오른 오원석. 상대 타자가 친 내야 땅볼을 1루수가 잡아내 오원석 투수에게 여유있게 송구. 그런데 오원석 투수가 미처 1루 태그를 하지 못했다.
원석이 나이스 피칭인데 내일 강화도로 9시 반까지 와.
100만 원 아니야?
네. 아니, 강화도 9시 반까지 백업해야죠. 벌금 아니야, 벌금? 우리 2군 애들 안 하면 100개씩 하면 1군은 100만 원이잖아. 우리 100개야. 내일 9시 반에 딱 수건이랑 생수통 들고 하나 와.
아, 진짜 연습하고 진짜 까먹었어.
어?
아니, 이거 기다려가지고 이거 해야 되는데.
콜을 빨리 해야지. 콜을 뻘 하고 빨리 가야지. 네가 너무 느리게 물릴 것 같잖아.
2대0으로 앞선 6회 말. 두 번째로 마운드에 오른 투수는 바로 랜더스의 사이드암 유망주 이채호. 이채호는 3자 범퇴로 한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그리고 8회 말. 불펜에서 몸을 풀고 있는 투수는 바로 박시후다. 그에게 등판 기회가 오는 걸까?
네, 다 돼 있어요. 20개 안 던진 거야. 시유 다 돼 있어요.
오늘 처음 밟아본 잠실 야구장에서 자신의 공을 던져보고 싶은 박시후. 그의 준비는 끝났다. 그런데 서동민 투수가 상대팀 두 번째 타자를 땅볼아웃으로 쉽게 잡아내면서 투구수에 여유가 생겼고 투아웃 상황에서 세 번째 타자까지 상대하게 됐다.
하하, 안 던지겠다.
그렇게 박시후의 등판 기회는 사라졌다. 그리고 랜더스 퓨처스팀은 마지막까지 치열한 접전을 벌인 끝에 한 점차 짜릿한 승리를 거뒀다.
안녕하세요. 저는 SSG 랜더스 외야수 김민재입니다.
내야수 최경모입니다. 몸이 잘 집중이 잘 안 들어가지고 TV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 SSG 랜더스의 장우준입니다. 저는 외국인 용병이 아니라 한국인 용병이 되겠습니다.
올해 진짜 올라가야 되고 이제 군대 할 동안 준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잘할 일만 남은 것 같아요.
우리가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들은 다만 2군 선수에 지나지 않았다. 우리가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들은 랜더스의 미래가 될 것이다.